반갑습니다. 지금 시간은 열 시 사십오 분. 지금 거의 한 육 일, 칠 일째 인력 사무소를 나갔는데 일이 없어갖고 손가락을 쪽쪽쪽 빨고 있어요. 진짜 한 육 일 된 것 같아요. 일을 못 나간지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인력 사무소를 열심히 나갔지만 인력 사무소 자체에 일이 없어요. 일이. 그래서 팔려 나가지도 못하고 이런 식으로 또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답이 없네. 답이 없어. 그래도 다른 인력 사무소들은 다섯 명 아니면 기본으로 열 명까지는 보내는데 여기는 뭐 다섯 명 보내기가 힘이 들어. 다섯 명을 못 보내요. 허허이. 그래갖고 역시나 아침에 갔더니 두 명이 먼저 오고 나머지 사람들이 오더라고요. 한 몇 명 왔나? 여섯 명 정도 됐는데 그 여섯 명을 못 보냈어요. 어메, 어쩌면 좋아. 그래서 결국에는 또 이렇게 집에 왔습니다. 집에 왔어요. 뭐 답이 없는데 어떡해요. 일이 없대. 아이고, 사람 죽겠어. 손가락만 쪽쪽쪽 빨게 생겼어요. 아이고, 나 어쩌면 좋아. 오월달인데 손가락 쪽쪽 빨면서 집에서 그냥 손가락만 빨아먹는 그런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이거 뭐냐고, 이게 뭐야. 어? 어이가 없네 진짜. 그래도 또 궁금해갖고 다른 인력 사무소도 가서 확인을 해봤어요. 뭐 아는 인력 사무소가 몇 개 있으니까 가서 확인을 해봤는데 그곳은 그래도 적어도 열 명에서 열두 명 아니면은 여섯 명은 나간다고 합니다. 거기는 고정으로 나가는 곳이 꽤 있기 때문에 그 고정으로 가는 곳은 사람이 원래 가는 곳, 그 원래 고정으로 가는 사람들은 꾸준히 보낸다고 해요. 하지만 이곳은 고정이 없어요. 아니 뭔가 영업을 안 하는가 싶어서 뭔가 의아해 합니다. 아무튼 그랬어. 지금 육 일째 손가락을 쪽쪽 빨아먹고 있기 때문에 진짜 사람 죽겠어요. 사람 죽겠어. 어떻게 하면 좋아. 나 써줄 사람이 이렇게 없나. 나 좀 써주세요. 나 좀 써주라고. 나 죽겠어. 굶어 죽겠다고. 아무튼 그랬어. 오늘도 이렇게 손가락을 쪽쪽 빨면서 경치 구경이나 해야 됩니다. 내일부터 비가 내린다고 해요. 그래서 하늘을 보시면 저렇게 구름이 점점 끼고 있죠. 비가 내일부터 온대. 어쩌면 좋아. 내일부터 그러면 또 손가락을 쪽쪽 빨아먹어야 되죠. 비 온다고 씨발 일 못 나가고, 가서 일 나갔더니 일 없다고 일 못 나가고, 이게 뭔 개짓거린가 모르겠어요. 이렇게 굶어 죽는 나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진짜 굶어 죽겠어. 어쩌면 좋아. 나 좀 살려줘요 여러분들. 아무튼 그랬어. 오늘도 손가락 쪽쪽 빤 영상은 여기까지.
Yeah.